안녕하세요. 포토샵의 기본기를 익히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변형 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변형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메뉴인 Edit에 Transform이라는 메뉴를 들어가시면 하단과 같이 8개의 메뉴가 자주 쓰이는 메뉴 중에 8개의 메뉴가 보이게 되겠습니다. 간단하게나마 그 메뉴들을 설명을 해드리면 Transform 누르시면 스케일이라는 메뉴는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크기 조절 기능이고요. Rotate는 회전, 그리고 Skew라는 기능은 우리가 기울기를 줄 때 쓰고요. Distort는 우리가 왜곡을 해서 어떤 특정 살짝 틀어져 있는 모니터나 모바일이나 그런 부분의 이미지를 구겨 넣을 때 사용을 하는 왜곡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Perspective는 원근감을 줄 때 사용을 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워프는 말 그대로 뒤틀기예요. 그리고 또 자주 쓰는 Flip Horizontal은 좌우 대칭, 그리고 Flip Vertical은 상하 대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8가지 기능들을 아래쪽에 보시면 한 가지 단축키 Ctrl T로서 모두 사용 가능한데요. 그게 바로 Edit의 Transform 바로 밑에 있는 메뉴인 Free Transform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포토샵을 사용을 하는 동안 크기 조절은 모두 다 Ctrl T로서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0 버전 이상 Shift 키를 사용하지 않고도 종횡비 유지 가능. 이게 뭘까요? 우리는 그동안 Ctrl T 눌러 모서리에서 Shift 키를 사용을 해야지만 종횡비 유지가 가능했었는데 2020부터는 반대로 되었습니다. Shift 키를 잡지 않고 그냥 Ctrl T만 눌러서 조절을 해야지만 종횡비 유지가 가능하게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답답해요. 기존에 사용을 하셨던 분들은 습관적으로 자꾸 Shift를 누르는 경향이 있는데 2020 이상은 Shift를 누르면 도리어 이미지가 찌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늘상 쓰던 이전 버전의 방식으로 가고 싶다면 환경 설정인 Ctrl K를 들어가셔서 좌측에 General에 Use Legacy Pre-Transform에 체크를 하게 되면 기존 방식하고 똑같이 종횡비 유지를 위해서는 Shift 키를 잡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예제와 함께 변형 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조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Alt mouse wheel up 하셔서 빠른 선택 tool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좌측의 toolbox에 Quick Selection Tool을 눌러 브러쉬 사이즈를 적절히 조절을 하세요. 오른쪽 대괄호, 왼쪽 대괄호로 적절히 조정을 해서 안쪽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조금 너무 잡혀 있는 부분은 Alt 키와 함께 선택 영역을 이렇게 제거를 하시거나 조금 더 세밀한 빼기를 원하시면 다각형 올가미 tool을 이용을 해서 아랫부분 그림자 있는 부분까지 빼볼게요. 우리가 선택 영역을 뺄 때는 Alt 키와 함께 클릭을 하셔서 이 안쪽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감싸주세요. 처음 부분 가시면 동그라미 나오시고요. 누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추출된 이미지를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또는 컨트롤 C와 컨트롤 V를 한꺼번에 해주는 기능 컨트롤 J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지가 보이지 않아요. 자, 오른쪽에 봤더니 Layer Thumbnail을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셀로판지에 꽃병이 하나 추출된 거 보이는데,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썸네일이 너무 작다 하시면 썸네일에서 우클릭하시면 small, medium, large가 있는데요. 저는 large로 한 거예요. 자, 이동 tool을 눌러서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되고요. Edit에 원래는 Transform 밑에 이러이러한 기능을 하는 메뉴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걸 하나로 Free Transform 컨트롤 T 누르시면 되고요. 모서리에서 Shift 키와 함께 이렇게 조절이 되게끔 하고 싶어요. 그런데 저희가 환경 설정을 갔다 오지 않았습니다. 컨트롤 K에서 예전 방식인 Shift 키를 눌러야지만 종횡비 유지를 원한다면 좌측의 General 탭에서 하단에 Use Legacy Free Transform이라고 체크를 해주세요. OK 하시면 컨트롤 T 하셨을 때 이제 Shift 키를 누르지 않으면 기존처럼 이렇게 찌그러집니다. 그러면 컨트롤 T에서 Shift 키를 누르시면 종횡비 유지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회전을 하고 싶어요. 살짝 바깥쪽으로 떼시면 가장자리에 커브 모양이 나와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Shift와 함께 여기서도 종횡비 유지키인 Shift와 함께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딱딱딱딱 끊겨서 90도 또는 180도 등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안쪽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Skew는 기울기예요. 이런 식으로 수평 기울기도 되고 오른쪽 왼쪽 수직 기울기도 됩니다. 또 안쪽에서 Distort라는 메뉴를 누르시면 한쪽 부분을 크게 늘리거나 이렇게 왜곡을 시켜서 뒤틀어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워프라고 있는데 특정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게 distort랑은 조금 틀립니다. 이렇게 구부러지게끔 뒤틀는 방법이 워프라는 기능이에요. 또 마우스 우클릭해서 여기 보시면 Flip horizontal과 vertical이 있는데 이 flip horizontal은 좌우 대칭, 또 flip vertical은 상하 대칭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완료를 하는 건 엔터랑 마우스 안쪽을 더블 클릭하는 건데, 아니야, 나는 처음 상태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면 ESC 실행 취소 키를 누르시면 다시 이렇게 처음 상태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간단하게나마 그 다양한 변형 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 중에 distort라는 기능을 가지고 이러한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노트북 이미지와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는 이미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이 노트북 이미지에 가로로 긴 노트북 이미지에 이 세로로 긴 이미지를 가져다가 쓰려고 하는데, 솔직히 노트북은 가로가 길기 때문에 이 세로로 긴 이미지를 몽땅 가져다 쓰면 펑퍼짐하게 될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일단 사각 선택 툴로 모니터 모양처럼 가로 영역만, 여러분들이 특정 가로 영역만 이렇게 추출을 해주세요. 한 고속도로 이미지를 더 많이 갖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사각 선택 툴로 가로로 선택을 한 이미지를 컨트롤 C 복사하셔서 노트북 이미지로 와서 컨트롤 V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 모니터를 보시면 살짝 이동툴을 눌러서 이동을 해볼게요. 모니터를 보시면 뒤틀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 이미지도 모니터의 크기에 맞게 뒤틀어서 배치를 하고 싶어요. 그게 바로 distort인데요. 원래는 Edit에 Transform에 Distort라는 메뉴를 누르거든지 아니면 컨트롤 T에서 마우스 우클릭 Distort라는 누르시면 모서리에서 아무것도 잡지 않아도 이렇게 일정 부분만 기울어져서 모니터의 양쪽 네 코너에 이렇게 뒤튼 이미지를 가져다가 채우시면 되겠는데요. ESC. 가장 간단한 distort의 방법은 저희가 Free Transform이라는 단축키인 Ctrl T를 외우시라 그랬죠. Ctrl T를 누르시고요. 모서리에 가시면 distort가 되지 않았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셔야지만 하얀색 화살촉으로 바뀌고요. 컨트롤을 누르고 있는 동안은 각 꼭지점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distort의 기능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또 좌측 상단도 컨트롤 누르시고 모니터에 꼭지점 맞추시고 또 컨트롤 눌러서 좌측 하단, 또 우측 하단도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각 네 군데에 이렇게 뒤튼 이미지를 구겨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완료는 엔터 이렇게 하시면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이게 만약에 틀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수정은 안 됩니다. 컨트롤 만약에 T를 했어요. 또 모서리에서 뒤틀어서 무언가를 맞추려고 할 때 제가 이렇게 뒤틀어 볼게요. 그러면 얘만 뒤틀어지는 게 아니라 양쪽 부분도 또 다시 뒤틀어지기 때문에 원래 모습에서 수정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번만 우리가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distort로 완성을 했는데 주변 이미지와 조금 이렇게 매칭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변 이미지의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도 하기 위해서는 요 내가 선택한 이미지를 조금 흐릿하게 선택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 이미지를 컨트롤 썸네일 해서 요 이미지만 선택을 하신 후에 하단에 보시면 Adjustment Layer가 있습니다. 이 레이어를 눌러서 <clears throat> 살짝 Hue Saturation을 이용을 해서 채도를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Saturation을 이용을 해서 살짝 이 주변 이미지도 조금 흐리기 때문에 Saturation 하시고요. 그리고 Lightness 밝기도 살짝 밝게, 주변 이미지도 살짝 뿌옇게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만지신 후에 이제는 합성한 이미지와 전체적인 이미지를 또 분위기에 맞게 조금 한꺼번에 줄이기 위해 선택 영역을 두지 마시고요. 하단에 Adjustment Layer를 눌러서 색상들을 조금씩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밸런스라는 메뉴를 눌러서 조금 따뜻하게 빨간색 계열도 조금 추가시키고요. 옐로우 값을 조금 추가를 시켜서 조금 더 따뜻한 이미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변형 툴 예제 중에 Perspective라는 원근감을 이용한 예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 마루 질감의 이미지가 우리가 Perspective를 이용한 이미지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사용할 이미지는 이 벽 이미지인 이런 주황색 이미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마루 이미지와 그리고 마지막을 장식할 액자 이미지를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마루 이미지를 지금 원본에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 이미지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이미지예요. 이걸 제가 90도 반시계 방향으로 뒤틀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오른쪽에 보시면 레이어 패널에 락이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는 상태에선 컨트롤 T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미지에 락이 잠겨 있을 경우에는 Edit의 Transform이 아니라 지금 보이는 이미지 전부를 돌려야 돼요. 그럴 때는 이미지라는 메뉴에 이미지 자체를 로테이션 한다 해서 이미지 로테이션에 90 counter clockwise 라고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올 건데요. 어떤 창에 가지고 올 거냐면 800에 이 600 캔버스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해서 우측 단위가 픽셀인지 보시고요. 800, 600 픽셀, 72, RGB white create 하시고요. 자, 여기에 세로로 만든 이 마루 이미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분리시켜서 이동 툴인 상태에서 안쪽에서 클릭 드래그 하셔서 이동해 주시고요. 화면을 잠깐 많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컨트롤 T 하면 이렇게 마루 이미지가 굉장히 큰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지금부터 이걸 뭐 할 거냐면 Perspective 할 거예요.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Perspective라는 원근감 툴 누르시고요. 위쪽 부분에서 완전 좁게 해주시고요. 너비에 맞춰서 좁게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갖고 오시고요. 그리고 뭐 할 거냐면 아직 덜 원근감이 주어졌습니다. 아래쪽에도 훨씬 더 많이 이렇게 원근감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안쪽으로 갈수록 많이 좁은 상태로 해야지만 조금 원본처럼 이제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엔터 하셔서 완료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벽지와 같은 느낌을 저는 이 이미지 갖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벽 이미지도 분리시켜서 800에 600 이미지의 이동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동해 주세요. 너무 크지요? 컨트롤 T에서 모서리에서 Shift와 함께 이렇게 줄여주시고요. 살짝 올려서 엔터 하시면 이렇게 벽 이미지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런데 위에 있는 벽이 밑에 있는 마루에 보다 너무 진하다 보니까 벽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벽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오른쪽에 있는 이 벽 이미지를 조금 밝은 톤으로 Hue Saturation 기능을 이용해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이 layer 하나만 선택을 하려면 컨트롤과 함께 썸네일을 클릭을 하시면 이 벽 이미지가 선택 영역으로 잡히고요. 우리가 이미지 보정 layer인 Adjustment Layer 눌러서 Hue Saturation을 누르시면 거기서 Lightness 밝기를 조금 더 밝게 하시고요. Saturation을 완전 없애주세요. 그러면 흑백 이미지가 됩니다. 이때 Lightness 쪽을 조금 더 빼시면 이렇게 하얀 벽이 되겠죠. 근데 너무 희다. 나는 조금 색깔을 주겠다 하시면 Saturation을 살짝 높이시고요. 그 Hue 값을 조정을 하시면 원하는 색깔로 바뀝니다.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Colorize 체크해서 일단 단색 톤으로 만드신 후에 Lightness 조금 밝게 그리고 Saturation 조금 죽여주시고요. Hue 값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살짝 베이지 또는 그린 톤의 이런 식의 벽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Lightness 밝기 조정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신 후에 여기다가 원하는 액자를, 여기 준비되어 있는 액자가 있죠. 이 준비된 액자 3개를 추출을 하려면 다각형 올가미 툴을 이용을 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다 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다각형 올가미 툴로 일단 하나의 액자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선택 영역 추가는 Shift 키와 함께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또 Shift 키와 함께 또 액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C 하셔서 컨트롤 V 그리고 컨트롤 T 바로 이어서 하시고요. 종횡비 유지키인 Shift 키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무언가 합성의 이미지가 납니다. 그래서 액자가 뒤에 걸려 있다라는 느낌으로 그림자를 제공을 하고 싶어요. 자, 오른쪽에 액자 레이어에서 하단에 FX를 누르시면 거기에 Drop Shadow가 있습니다. Drop Shadow를 눌러서 살짝 치우시고요. 앵글은 한 120도 해주시고요. Opacity 한 70 정도 해주시고 아래쪽에 Distance와 사이즈와 Spread를 이용을 해서 적절하게 이렇게 살짝 원근감 이 들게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한 5 정도로 하고 네, 오케이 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갤러리 벽에 우리가 이미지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